이천십칠 년 여름 훈련 집회 에스겔서 결정연구. 마른 뼈들이 살아나 극히 큰 군대가 되고 막대기 두 개가 하나님의 집의 건축을 위해 함께 연결됨. 십삼 주 일 일 아침의 누림. 에스겔 일 장 사 절. 내가 보니 북쪽에서부터 폭풍과 큰 구름이 오는데 그 속에서 불이 번쩍번쩍하여 빛이 그 사방에 비치며 그 불 가운데 호박금 같은 것이 나타나 보이고. 삼십칠 장 구 절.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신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숨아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사십칠 장 일 절. 집의 문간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에스겔서는 크게 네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각 부분의 중점이 한 가지씩 있습니다. 일 장으로 이루어진 첫 번째 부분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이상에 대해 말하고 영광 안에 계신 거룩하신 하나님을 계시해 줍니다. 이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로 이루어진 두 번째 부분은 하나님의 의와 거룩함과 영광에 일치되지 않는 모든 일들과 문제들을 처리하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이방인들 가운데서 그분의 본성에 일치되지 않는 모든 것을 심판하십니다. 삼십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를 포함하는 세 번째 부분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 중 남아있는 이들을 회복하시는 것과 관련됩니다. 심판하러 오실 때 하나님은 자신의 은혜의 언약을 기억하시고서 한 무리의 선택된 사람들을 보존하시어 그들 자신의 땅으로 데려가십니다. 이것은 에스겔의 세 번째 부분의 주된 사상이 주님의 회복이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로 이루어진 네 번째 부분은 하나님께서 오셔서 그분의 사랑하는 회복된 백성을 그분의 거처로 건축하시는 것에 대해 말합니다. 이것은 이 부분이 하나님의 건축물이라는 한 가지 문제에 집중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오늘의 읽을 말씀. 에스겔서에는 성경에서 위대한 장으로 여겨질 수 있는 세 개의 장이 있는데 바로 일 장과 삼십칠 장과 사십칠 장입니다. 이 장들은 에스겔서뿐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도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장들은 각각 한 단어로 대표될 수 있는데 일 장은 불로, 삼십칠 장은 숨으로, 사십칠 장은 물로 대표됩니다. 불이신 하나님에 대해 어떤 장도 에스겔서 일 장처럼 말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과 칠 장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도 물에 관해 말하지만 에스겔서 사십칠 장처럼 말하지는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에스겔서 삼십칠 장은 하나님의 숨을 말하는 방식에 있어서 독특합니다. 이 장은 어떻게 하나님의 영께서 우리 안으로 오셔서 우리를 살리시고 그 결과 우리를 한 군대로 편성되고 하나님의 거처로 건축된 단체적인 한 몸이 되게 하시는지를 계시합니다. 바로 이 장에서만 우리는 우리의 존재가 생명의 숨에 의해 소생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에스겔서 삼십칠 장이 성경에서 특정한 위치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삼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여러 다른 방면에서 회복시키시는 것을 묘사합니다. 삼십사 장은 주님께서 목자로 오셔서 그분의 잃어버린 양들을 찾아내시어 그들을 그들 자신의 땅으로 다시 데려가시는 것을 강조합니다. 삼십육 장은 주님께서 그분의 백성에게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시고 그분의 영을 그들 안에 두심으로써 곧 생명으로 말미암아 외적으로뿐 아니라 내적으로 그들을 회복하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삼십칠 장은 주님께서 오셔서 죽어있고 흩어져 있는 그분의 백성을 소생시키시어 그들을 하나로 만드심을 계시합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사로잡힌 백성이 여러 방면에서 회복될 필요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양처럼 내몰리고 흩어졌기 때문에 그들을 찾아내시는 목자이신 주님이 필요했습니다. 또 그들의 내적 상태가 불결하고 낡아졌으므로 새 마음과 새 영이 필요했습니다. 더 나아가 그들은 죽은 마른 뼈들이 되었기 때문에 소생되고 함께 결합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은 주님의 회복의 내적인 방면을 다룹니다. 주님은 그분의 회복 안에서 우리를 외적으로 되돌아오게 하실 뿐 아니라 내적으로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시고 그분의 영을 우리의 영 안에 두십니다. 주님의 회복은 외적일 뿐 아니라 또한 내적인 것입니다. 주님의 회복 안에서 우리의 위치와 환경과 주변 상황이 바뀔 뿐 아니라 내적으로 우리의 마음과 영이 새로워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영접합니다. 외적인 바뀜이 있고 또한 내적인 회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겔서 삼십육 장은 어떻게 우리가 새 마음과 새 영을 가졌고 어떻게 하나님의 영을 얻었는지에 대해 분명하고도 철저하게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에스겔서 삼십칠 장이 필요합니다.
욥기 제삼십이 장. 욥이 스스로 의롭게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의 대답이 그치매 람 족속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노를 발하니 그가 욥에게 노를 발함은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또 세 친구에게 노를 발함은 그들이 능히 대답지는 못하여도 욥을 정죄함이라. 엘리후가 그들의 나이 자기보다 많으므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노를 발하니라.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발언하여 가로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참고 나의 의견을 감히 진술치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날이 많은 자가 말을 낼 것이요 해가 오랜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으나 사람의 속에는 심령이 있고 전능자의 기운이 사람에게 총명을 주시나니 대인이라고 지혜로운 것이 아니요 노인이라고 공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내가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고 당신들이 할 말을 합당하도록 하여 보는 동안에 그 변론에 내 귀를 기울였더니 자세히 들은즉 당신들 가운데 욥을 꺾어 그 말을 대답하는 자가 없도다. 당신들이 혹시라도 말하기를 우리가 지혜를 깨달았었구나. 그를 이길 자는 하나님이시요 사람이 아니라 하지 말지니라. 그가 내게 말을 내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말처럼 그에게 대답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하니 할 말이 없음이로구나. 그들이 말이 없이 가만히 서서 다시 대답지 아니한즉 내가 어찌 더 기다리랴. 나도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향을 보이리니 내게 말이 가득하고 내 심령이 나를 강박함이니라. 보라, 내 가슴은 봉한 포도주 같고 새 가죽 부대가 터지게 됨 같구나. 내가 말을 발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아첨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아첨할 줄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신 자가 속히 나를 취하시리로다. 제삼십삼 장. 그런즉 욥이여 내 말을 들으며 나의 모든 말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하노라. 내가 입을 여니 내 혀가 입에서 동하는구나.
내 말이 내 마음의 정직함을 나타내고 내 입술이 아는 바를 진실이 말하리라. 하나님의 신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시느니라. 네가 할 수 있거든 일어서서 내게 대답하고 내 앞에 진술하라. 나와 네가 하나님 앞에서 일반이니 나도 흙으로 지으심을 입었은즉 내 위엄으로는 너를 두렵게 하지 못하고 내 권세로는 너를 누르지 못하느니라. 네가 실로 나의 듣는데 말하였고 나는 네 말소리를 들었느니라 이르기를 나는 깨끗하여 죄가 없고 허물이 없으며 불의도 없거늘 하나님이 나를 칠 틈을 찾으시며 나를 대적으로 여기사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고 나의 모든 길을 감시하신다 하였느니라. 내가 네게 대답하리라. 이 말에 네가 의롭지 못하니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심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하시는 것을 스스로 진술치 아니하시나니 네가 하나님과 변쟁함은 어찌미뇨. 사람은 무관히 여겨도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에나 꿈에나 밤의 이상 중에 사람의 귀를 여시고 인치듯 교훈하시나니 이는 사람으로 그 꾀를 버리게 하려 하심이며 사람에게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라. 그는 사람의 혼으로 구덩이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그 생명으로 칼에 멸망치 않게 하시느니라. 혹시는 사람이 병상의 고통과 뼈가 늘 쑤심의 징계를 받나니 그의 마음은 식물을 싫어하고 그의 혼은 별미를 싫어하며 그의 살은 파리하여 보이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던 뼈가 드러나서 그의 혼이 구덩이에 그의 생명이 멸하는 자에게 가까워지느니라. 그럴 때 만일 일천 천사 가운데 하나가 그 사람의 해석자로 함께 있어서 그 정당히 행할 것을 보일진대 하나님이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사 이르시기를 그를 건져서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라. 네가 대속물을 얻었다 하시리라. 그런즉 그 살이 어린아이보다 연하여져서 소년 때를 회복할 것이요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그로 자기의 얼굴을 즐거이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 의를 회복시키시느니라. 그가 사람 앞에서 노래하여 이르기를 내가 전에 범죄하여 시비를 바꾸었으나 내게 무익하였었구나. 하나님이 내 영혼을 건지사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셨으니 내 생명이 빛을 보겠구나 하리라.
하나님이 사람에게 이 모든 일을 제삼 행하심은 그 영혼을 구덩이에서 끌어 돌이키고 생명의 빛으로 그에게 비추려 하심이니라. 욥이여 귀를 기울여 내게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말하리라. 만일 할 말이 있거든 대답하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하려 하노니 말하라. 만일 없으면 내 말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지혜로 너를 가르치리라. 제삼십사 장. 엘리후가 말을 이어 가로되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입이 식물의 맛을 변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스스로 옳은 것은 택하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제하셨고 내가 정직하나 거짓말쟁이가 되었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내 상처가 낫지 못하게 되었노라 하니 어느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훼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사귀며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단정코 악을 행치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단정코 불의를 행치 아니하시고 사람의 일을 따라 보응하사 각각 그 행위대로 얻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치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계를 정하였느냐? 그가 만일 자기만 생각하시고 그 신과 기운을 거두실진대 모든 혈기 있는 자가 일체로 망하고 사람도 진토로 돌아가리라. 만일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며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공의를 미워하는 자시면 어찌 처리하시겠느냐? 의롭고 전능하신 자를 내가 정죄하겠느냐? 그는 왕에게라도 비루하다 하시며 귀인들에게라도 악하다 하시며 왕족을 외모로 취치 아니하시며 부자를 가난한 자보다 더 생각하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들이 다 그의 손으로 지으신 바가 됨이니라. 그들은 밤중 순식간에 죽나니 백성은 떨며 없어지고 세력 있는 자도 사람의 손을 대지 않고 제함을 당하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악을 행한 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어두운 그늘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심판하시기에 오래 생각하실 것이 없으시니 세력 있는 자를 조사할 것이 없이 꺾으시고 다른 사람을 세워 그를 대신하게 하시느니라.
이와 같이 그들의 행위를 아시고 그들을 밤사이에 엎으신즉 멸망하나니 그들을 악한 자로 여겨 사람의 목전에서 치심은 그들이 그를 떠나고 그의 모든 길을 무관히 여김이라. 그들이 이와 같이 하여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상달케 하며 환난 받는 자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들리게 하느니라. 주께서 사람에게 평강을 주실 때에 누가 감히 잘못하신다 하겠느냐. 주께서 자기 얼굴을 가리우실 때에 누가 감히 배울 수 있으랴. 나라에게나 사람에게나 일반이시니 이는 사특한 자로 권세를 잡아 백성을 함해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누가 하나님께 아뢰기를 내가 징계를 받았사오니 다시는 범죄치 아니하겠나이다. 나의 깨닫지 못하는 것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악을 행하였으면 다시는 아니하겠나이다 한 자가 있느냐. 하나님이 네 뜻대로 갚으셔야 하겠다고 네가 그것을 싫어하느냐. 그러면 네가 스스로 택할 것이요 내가 할 것이 아니니 너는 아는 대로 말하라. 총명한 자와 내 말을 듣는 모든 지혜 있는 자가 필연 내게 이르기를 욥이 무식하게 말하니 그 말이 지혜 없다 하리라. 욥이 끝까지 시험받기를 내가 원하노니 이는 그 대답이 악인과 같음이라. 그가 그 죄 위에 패역을 더하며 우리 중에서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로마서 제구 장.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나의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함께 증언하는 것은 나에게 큰 슬픔이 있고 내 마음에 끊임없는 고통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형제들, 곧 육체에 따른 나의 동족을 위해서라면 차라리 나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기라도 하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는 아들의 자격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주신 것과 봉사와 약속들이 있습니다. 조상들도 그들의 조상이며 육체로 말하자면 그리스도도 그들에게서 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만물 위에 계셔서 영원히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헛되게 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 사람인 것은 아니며 또한 아브라함의 씨라고 해서 그들 모두가 그의 자녀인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직 이삭에게서 나야 너의 씨라고 불릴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그것은 육체의 자녀들이 곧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은 아니며 약속의 자녀들만이 씨로 여겨진다는 뜻입니다. 약속의 말씀은 내년 이맘때 내가 올 것인데 그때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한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리브가가 한 사람, 곧 우리 조상 이삭으로 말미암아 잉태하였을 때에 쌍둥이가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고 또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도 않았는데 사람을 선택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사람의 행위에 있지 않고 부르시는 분께 있다는 것을 확고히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리브가에게 큰 사람이 작은 사람을 섬길 것이다 라고 하셨으니 성경에 내가 야곱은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라고 기록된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하나님께 불의가 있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긍휼히 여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사람을 불쌍히 여기겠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원하는 사람에게 속한 것도 아니고 다름질하는 사람에게 속한 것도 아니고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성경이 바로에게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일으켜 세운 것은 너에게서 나의 능력을 나타내고 나의 이름을 온 땅에 선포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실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고 고집스러워지게 하실 사람을 고집스러워지게 하십니다.
침체된 내 영에 생기를 불어서 근심과 사망 이기고 부흥케 하소서. 새 힘을 얻도록 생기를 불어서 피곤함 이겨 날개로 날게 하옵소서. 안식을 얻도록 생기를 불어서 영 안에서 주 의지해 기쁘게 하소서. 주 충만되도록 생기를 불어서 뜻 세울 때나 행할 때 날 벗게 하소서. 몸 안에 살도록 생기를 불어서 영원토록 성도들과 건축케 하소서.